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한 달 만에 캠핑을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캠핑카를 좀 정리를 하려고 좀 나왔는데요. 나와가지고 좀 생각이 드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제 9월이잖아요. 9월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주차장법이 개정됩니다. 주차장법이 개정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차박하시는 분들이나 뭐 캠핑하시는 분들이 주차장에서는 많이 줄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주차장법은 캠핑하시는 분들이 공공주차장에서 캠핑을 하지 않는 일반 시민들한테 피해를 줬기 때문에 사실 그 법이 개정이 되면서 시행이 되는 거고, 강력하게 벌금이 최대 50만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법이죠. 그래서 공공주차장에서 그동안 야영을 하거나 아니면 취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불을 피우는 행위를 하는 게 이제부터는 원칙적으로 금지되고, 그리고 단속의 대상이 되고 벌금까지 부과되니까요. 요거는 한번 차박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야영을 하시는 분, 뭐 그런 분들은 조금 찾아보시고 이제부터는 뭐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실 이 주차장법의 어떤 개정 내용을 보면은 제가 6월 달에도 요 법의 법령을 보면서 좀 이야기 드렸었는데, 딱 타겟이 주차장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 캠핑을 하는 행위에 대해 가지고 그동안에 피해가 많았던 것 때문에 요 주차장법이 타겟으로 해가지고 개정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그동안에 우리가 캠핑 문화가 이제 뭐 저도 캠핑한 지가 거의 뭐 한 15년, 16년이 되거든요. 뭐 캠핑카 산 지는 6년 정도 됐지만은 10년 전, 15년 전부터 해서 저도 캠핑을 했지만은 보통 이제 캠핑카를 사고 뭐 카라반을 사고 이렇게 차박까지 이렇게 늘어났던 이유가 아무래도 뭐 제 경우에는 그랬어요. 이 캠핑장에 어떤 예약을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이제 경치 좋고 뭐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캠핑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그 캠핑카를 구매를 했었고요. 그리고 다른 뭐 캠핑카 오너분들, 뭐 카라반 오너분들, 아니면 차박을 하시는 분들, 뭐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들 이제 이 캠핑장에 예약을 잡기 어려우니 바로바로 이렇게 뭐 떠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곳으로 해서 이렇게 간단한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했던 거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약간의 어떤 편리함을 위해서 완전 생노지로 가게 된다면은 뭐 화장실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관광지에 있는 주차장으로 많이 몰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일반인들이 이렇게 관광 와가지고 주차를 할 때 상당히 좀 피해를 줬죠. 조용히 이제 뭐 이렇게 차만 세워놓고 안에서 잠만 잤다고 하면은 아마 문제가 안 됐을 거예요. 근데 차를 세워놓고 이렇게 옆 칸에 분명히 차가 주차하는 공간인데 그 옆에다가 이렇게 캠핑 장비를 펼쳐놓고 밥을 해먹거나 취사를 하고, 그리고 그 취사를 하고 난 그거를 또 이제 뭐 화장실 가가지고 뭐 설거지 하시는 분도 봤고요. 그리고 씻을 곳이 없으니까는 또 세수하고 뭐 샤워까지 하시는 분도 봤고요. 심지어는 뭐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. 이 화장실에서 보면은 콘센트 꼽는 데 가지고 청소를 하기 위해서 콘센트를 꼽는 것을 마련해 놨는데, 거기다가 전기를 꽂아 가지고 요즘에 뭐 캠핑 장비들이 전기로 쓰는 장비들 되게 많잖아요. 심지어 이동식 에어컨까지도 나왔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그 전기를 이렇게 <laughs> 훔쳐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좀 봤습니다. 아무튼 뭐 지금 그런 이제 피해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장법이 개정이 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9월 20일부터 시행이 되니까는 뭐 요 법을 좀 이제 한번 읽어보시고 뭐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6월 달에 이렇게 이 주차장 개정과 관련된 시행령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해석들을 올린 영상이 있었는데요. 댓글이 무지하게 많이 달렸습니다. 그 댓글을 보다 보면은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야, 정말 캠핑하는 사람들이 일반 캠핑을 하지 않고 놀러 오신 분들한테 정말 피해를 많이 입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댓글에 한 95%가 개정이 잘 됐다. 캠핑은 캠핑장 가서 하고 쓰레기 좀 그만 버려라. 화장실 가가지고 뭐 음식물 버리지 마라. 왜 그렇게 지저분하게 쓰냐. 쓰레기도 좀 들고 가고 누구 동네 가서 좀 해라. 왜 다 버리고 가냐. 뭐 그런 욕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사실 피해가 많이 됐던 거죠. 그리고 그 중에서 몇 가지 댓글을 보면은 이 차박이라든지 이 캠핑에 대해서 약간 옹호하는 그리고 이 법이 어떤 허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뭐 불을 피우는 행위는 사실 바로 적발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취사를 하는 행위, 밖에서 뭐 이렇게 구워 먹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바로 이제 적발이 될 수가 있는데, 이 차 안에서 자는 거, 그러니까 야영이라는 게 이런 제가 알기로는 레저의 목적으로 어떤 지형지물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뭐 텐트라든지 뭐 그런 거를 사용해 가지고 잘 경우가 야영이라고 하는데, 그 앞에가 그건 거죠. 레저를 위해서라는 거죠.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어떤 분은 이제 뭐 그런 거죠. 이 장거리로 이렇게 화물을 운송하시는 분들이 그 차에 보면 뒤쪽에 자는 공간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자는 것도 야영이 되냐. 그럼 그런 분들도 단속이 돼야 되지 않겠냐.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. 근데 그 부분은 사실 뭐 명백하게 뭐 야영은 아니잖아요. 일하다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도 확대 해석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이 캠핑카를 가진 사람의 어떤 오너의 입장으로서는 뭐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문제가 됐던 게 주차장에서 이 자기가 쓸 수 있는 딱 한 칸에 어떤 공간을 쓰면은 문제가 없는데, 그 옆까지 쓰고 아니면은 그 개를 장기 주차하고 뭐 이렇게 혼자 독점하는 뭐 이런 행위들이, 장기간에 독점하는 행위, 그런 행위들이 좀 문제가 됐고, 그리고 뭐 펼쳐놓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 못하게 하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그 다음에 화장실 가가지고 뭐 설거지하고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잖아요. 그래서 이 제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가 캠핑카를 가지고 뭐 관광을 갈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차를 가지고 승용차를 가지고 갈 수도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주차를 하는 행위 그 자체가 문제가 되면은 좀 안 된다라는 생각이고요. 그래서 이 법 자체에서 어떤 야영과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 뭐 주차장에서 딱 한 칸에서 이렇게 세워놓고 뭐 차 안에서 잠만 자는 행위, 그게 뭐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행위는 아니잖아요. 그동안 피해를 줬던 행위는 바깥쪽에 뭐 펼쳐놔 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 주차를 못하게 하는 거구나, 아니면 불을 피워 가지고 이제 뭐 불빵을 내거나, 아니면은 뭐 화장실 가가지고 뭐 설거지 하거나 막 이런 게 문제였잖아요. 요런 거를 다 걷어내고 사실 뭐 주차칸 안에서 나도 관광을 와가지고 주차칸 안에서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스텔스로 뭐 이렇게 하는 차박 정도는 뭐 허용해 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고요. 그리고 제 지인 중에서도 이 형태는 캠핑카지만은 이게 요거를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제 지인 중에서는 ISO 인증 뭐 그 관련해서 일하는 분이 계신데, 그분은 진짜 이 차를 사실 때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차를 사셨거든요. ISO 인증이라는 게 뭐 업체 가가지고 그 인증을 내주는 그런 과정인데, 그 업체에서 이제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며칠 동안 그 업체에 머무르게 되는 거죠. 그 업체가 또 지방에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모텔 가가지고 뭐 자고 뭐 이런 것들도 뭐 사실 뭐 그렇잖아요. 짐가방을 많이 들고 가는 것도. 그래서 차 안에다가 자기가 이제 입을 거, 뭐 씻을 거 다 해놓고 요렇게 해서 이제 ISO 인증 때문에 캠핑카를 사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의외로 또 그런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신 분들도 있는데, 그런 분들도 좀 피해를 본다는 점. 그리고 또 제 생각에는 또 캠핑카를 사시는 분들이 또 이 은퇴 후에 이제 금방 일을 좀 이제 내려놓고 이제 여행을 좀 이제 길게 갈 때 비용적인 측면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서 이 캠핑카를 사서 이렇게 여행하시는 게 또 로망이신 분들이 있거든요. 사실 그런 분들한테도 뭐 이 법을 적용해 가지고 한다고 하면은, 야, 이건 조금 뭐 가혹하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뭐 사회적 합의 뭐 그런 거라고 하면은 차박을 하는데 뭐 야영 차박이라고 표현해야겠죠. 차박을 하는데 다른 일반인 분들한테 피해를 안 주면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들거든요. 그래서 이 법이 나중에 어디까지가 단속되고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뭐 이렇게 차 안에서 자는 행위까지 단속을 한다는 거는 조금 뭐 야속하다, 야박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아무튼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 캠핑카 오너의 어떤 뭐 생각이니까는 일반인들의 어떤 생각과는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이제 9월 20일이 다 돼가니까는 야, 그런 부분들이 조금 뭐 이렇게 뭐 저한테는 좀 아쉬운 뭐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앞으로 더 캠핑을 나가는 게 뭐랄까요, 조금 뭐 부담이 되고 아예 생노지를 가야 되거든요. 뭐 그런 경우 뭐 그런 뭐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노지 뭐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퍼져나가겠죠.
아무튼 뭐 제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일반인 분들이 되게 불편하게 느끼시는 거는 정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지만은 캠핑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차박 정도는 약간 뭐 저는 허용해 줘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아무튼 9월 20일 이후에 어떻게 이렇게 법이 집행되는가는 좀 차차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